꼬꼬스토이.
게으른 벨루가가 달라졌어요.
깊은 바닷속에 벨루가 친구들이 살고 있었어요. 오늘은 사냥 연습을 하는 날이에요. 벨루가 콜린은 연습만 하면 잠이 왔어요. 게으른 콜린은 항상 졸다가 혼이 나곤 했어요.
자면 안 돼, 콜린. 알았어요.
벨루가들은 항상 연습해온 대로 멋진 대열을 만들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밤 벨루가 친구들이 잠을 자고 있는데 상어가 나타났어요. 그 귀여운 상어 지코는 벨루가들을 사냥하기 시작했어요. 콜린이 위험에 처했어요.
상어 이 호. 회전. 가속.
벨루가들은 평소에 연습한 대로 상어를 공격했어요.
어? 어? 어?
오늘도 콜린은 잠이 왔어요. 그래서 몰래 훈련에서 빠지기로 했어요. 범고래가 나타났어요. 바다의 무법자 범고래 딜런은 콜린을 빠르게 쫓기 시작했어요. 이를 본 벨루가 친구들은 다 함께 대열을 만들어 딜런을 쫓아냈어요. 친구들한테 고마움을 느낀 콜린은 크게 깨달았어요. 이제부터는 열심히 훈련하기로 마음먹었어요.
그리고 콜린은 최선을 다했어요. 친구들은 내가 지키겠다고 다짐했어요. 모두가 잠든 깊은 밤, 무서운 백상아리가 나타났어요. 벨루가 친구들은 달아났어요. 한 친구가 위험해요.
이제 우리가 연습한 대로 해보자. 상어 삼 호. 고속회전.
콜린과 친구들은 열심히 훈련한 덕분에 친구를 구할 수 있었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에요.